말기자는 모르고 여기는 아는데? 여기가 말기자예요?
제가 말기자예요.
아, 아영 씨 아니에요?
넘어가겠습니다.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간단히 소개부터 하고 시작해보겠습니다. 이름 김민석, 1964년생, 더불어민주당의 수석 최고위원이자 브레인 전략가. 제일 친한 사람은 동갑내기 정치친구 이재명. 여기까지 맞나요?
제일 친하다고 보기는 좀 어렵지 않을까요?
최근 화제가 된 흑백 요리사 보셨나요?
네.
그렇다면 이재명 대표에게 흑백 요리사식 이름을 지어준다면 정치하는 도라이 대 대장동 마피아.
아, 이름이 두 가지밖에 없어요?
네, 두 가지밖에 없어요.
정치하는 도라이가 낫겠네요. 왜냐면은 칼도자니까. 칼 들고.
칼 들고 있는 도라이.
대장동 때문에 그렇게 고생하고 억울하게 당했는데 거기다가 대장동이라고 불러주면 얼마나 더 속상하고 억울하겠어요. 그러니까 차라리 도라이를 칼도자를 붙여가지고 불러주는 게 의가 덜 상하겠네요.
네, 답변 감사합니다.